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tech 소식은 삼성전자의 갤럭시 노트 20 플러스에 관한 소식입니다. 갤럭시 S20 시리즈, 노트 10 시리즈 렌더링을 유출하였던 온릭스가 다시 한번 갤럭시 노트 20 플러스의 예상 렌더링을 유출시켰습니다. 이전 유출되었던 갤럭시 노트 20 플러스 렌더링과 비슷하며 이전에 유출되었던 노트 20 플러스의 카메라 모듈과 비슷한 뒷면에 인덕션 카메라가 탑재된 것을 보실 수 있으나 미적으로 더 보기 좋도록 카메라 주변에 은색 원형 고리가 추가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렌더링에도 동일하게 전원 버튼, 볼륨 버튼이 S20 시리즈와 동일하게 오른쪽으로 가 있고 펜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위치가 변경되었습니다. 갤럭시 노트 20 플러스는 6.9인치 punch hole 디스플레이가 탑재될 것으로 보고 있으며 온릭스는 노트 20에는 flat형 디스플레이가 탑재될 것으로 보이고 노트 20 플러스에는 엣지형 디스플레이가 탑재될 것으로 예상하였습니다. 온릭스와 함께 렌더링을 유출한 픽터오는 갤럭시 노트 20 시리즈는 8월에 공개될 예정이라며 팬데믹 situation으로 겪었을 손실을 고려할 때 올해 제품 출시를 늦추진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애플의 iOS 14에 관한 소식입니다. 애플이 현재 아이폰 12 시리즈와 함께 출시하는 iOS 14에 통화 중 녹음 기능을 추가할 수 있다는 루머입니다. iOS 14 개발 버전 유출로 통화 중 녹음 설정 화면이 드러났는데 아직 확정은 아닌 것으로 보이며 애플은 개발 중에 이 기능을 언제든지 폐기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 소식은 갤럭시 S20 시리즈에 관한 소식입니다. 일본 갤럭시 모바일에서 dark green 또는 에메랄드 그린 색상의 갤럭시 S20, S20 플러스 출시를 암시하는 렌더링을 공개하였습니다. 렌더링을 보았을 때 S20와 S20 플러스 모델에만 해당되는 것으로 보이며 아직 렌더링 외엔 자세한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tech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케빈이었습니다.